동물농장, 조지 오웰. 모든 동물은 평등하다. 그러나 어떤 동물은 더 평등하다. 이 문장을 처음 본 순간 당신은 어떤 기분이 드셨나요? 조지 오웰의 동물농장은 혁명 이후 권력이 어떻게 타락하는지를 기막히게 보여주는 이야기입니다. 돼지들이 인간을 몰아내고 모든 동물이 평등한 세상을 만들겠다고 약속하지만 결국 그 돼지들이 인간보다 더한 지배자가 되죠. 진실은 왜곡되고 기억은 지워지며 복서 같은 착한 동물들은 침묵 속에 쓰러집니다. 그리고 어느 날 누가 돼지이고 누가 인간인지조차 알 수 없는 순간이 찾아옵니다. 동물농장은 우아하지만 지금 현대 사회를 보는 듯한 이야기입니다. 자세한 해설은 본편에서 만나보세요. 구독과 좋아요는 더 깊은 문학 이야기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. 여러분의 좋은 친구 쿨라이프티비였습니다.